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잠자리에 들기 전 피곤함과 함께 오늘 있었던 일들을 되뇌고 계신가요? 혹시 잠들기 전 단 5분이 당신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기적의 시간이라는 것을 아시나요? 20세기 영적 스승 네빌 고다드는 말합니다. 잠들기 직전의 몇 분은 당신의 잠재의식에 씨앗을 심기에 가장 강력한 시간이라고요. 잠재의식의 문이 활짝 열리는 황금 같은 순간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미 성취했다고 상상하세요. 사랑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듣고 꿈꾸던 것을 만지고 성공의 기쁨을 온몸으로 느끼세요. 오감을 사용해서 생생하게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느낌입니다. 그것이 이미 이루어졌을 때의 기쁨, 만족, 감사함. 이 느낌을 품고 잠드세요. 잠재의식은 당신이 품고 잠든 생각을 현실로 만들어낼 것입니다. 걱정이나 불안은 잠시 내려놓고 오직 당신이 원하는 현실만을 품고 잠드세요. 잠들기 전 5분, 이 기적의 시간을 매일 반복하면 당신의 삶은 놀랍게 변화할 것입니다. 시간을 초월한 지혜, 빈티지 지혜 채널에서 다음 이야기를 만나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감사의 힘에 대한 비밀을 파헤쳐 봅니다. 구독하고 지혜의 여정에 함께하세요.